반갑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부동산 인생복덕방 공인중개사 최문식입니다. 오늘은 대전광역시 중구 태평동에 위치한 다가주택 경매 매물 보러 왔습니다. 대지 면적 95.41평, 건물 면적 173.71평, 최초 감정가 13억 7,677만 7천원이고요. 현재 반가까지 떨어진 최저가 6억 7,462만 1,000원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2018년식 건물이고요. 가구수는 총 9가구 정도 되는데 반가까지 떨어져서 이 정도면 메리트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촬영을 왔습니다. 일단 외부, 내부 같이 한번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외부는 대리석 그리고 화강암으로 마감을 했는 것 같습니다. 2018년식 같아요. 건물은 바로 앞에, 여기 바로 앞에 왕복 4차선 도로를 인접해 있어서 접근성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둘러봤는데 지금 건물 관리가 안 되는 건지 연식이 좀 있어서 그런 건지 구석구석에 손볼 곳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도 좀 떨어져 있고, 네. 측면 후면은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 들어가는 입구도 보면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부서진 부분이 좀 있습니다. 양쪽 모서리는 전부 다 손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그렇고 반대편에도 지금 많이 부서져 있네요. 주차를 하면서 이렇게 좀 부서진 것 같아요. 그리고 주차장 페인트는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좀 지저분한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크게 문제되는 부분은 없는 것 같은데 일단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포인트를 1900돌로 쓰셨는데 외벽에도 1900돌이 있고 들어간 입구도 1900돌로 마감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는 전실이고요. 여기도 층고가 좀 낮은 느낌이 드네요. 복도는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은 기본이죠. 엘리베이터가 거의 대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중주택을 제외하고는 뭐 다중주택에도 들어가는 경우는 많죠. 네, 여기는 한 층에 세 가구씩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방 전체적으로 룸은 사이즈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옥상 먼저 가볼까요? 네, 여기는 옥상입니다. 지금 옥상에 전체적으로 테이프로 방수를 해 놓은 건지 군데군데 붙어 있어요. 이게 방수 테이프인지 아니면 크랙을 이걸로 발라 놓은 건지 군데군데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옥상 컨디션은 생각보다 깨끗해서 특별히 뭐 방수를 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청소만 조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가 볼까요?
근데 이런 부분은 다 방수를 한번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갈라졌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은 방수를 미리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방 차원에서. 네, 복도가 전체적으로 타일로 돼 있는데 5층 여기 깨진 거 많이 보셨죠, 그죠? 네, 오늘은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깨지거나 교체한 흔적은 없어요. 네, 보세요. 여기 보니까 누수가 좀 있네요. 아까 그런 크랙들이 이런 누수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 갈라져 있는 부분, 그 부분은 방수를 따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끝이 날아갔는데 여기 양쪽으로 그렇네, 그죠? 문 위에 전부 다 조금씩 날아갔네요. 여기는 깨끗한 거 보니까 제가 판단할 때는 옥상에 그 크랙 부분이 좀 방수 공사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근데 복도가 타일 바뀐 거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외벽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에요. 외부는 그래도 좀, 외부는 좀 어수선한 느낌이 많았는데 내부는 그렇진 않네요. 네, 3층도 세 가구고요. 여기는 타일이 하나도 안 깨졌네요. 네, 복도가 깨끗하죠, 그죠? 딱히 설명드릴 포인트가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는 2층이고요. 2층도 세 가구입니다. 네, 전화기는 뭐죠? 비상통화 전화기인데 2층도 타일 하나 깨진 게 없어요. 네, 관리가 잘 되었던 건지. 누수는 아까 말씀드렸던 4층 거기 위에는 없습니다. 안 보이네요. 그 타일도 깨진 곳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외부랑은 좀 다른 느낌이고요. 지금 대지 평수가 100평 가까이 되는데 세 가구씩밖에 없다는 건 아마 투룸 이상의 사이즈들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건 사무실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장 확인 잘 하셨습니까? 경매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3 타경 7492번이고요. 본 사건의 매각기일은 2025년 4월 17일입니다. 소재지 대전광역시 중구 태평동 339-27번지고요.
경매대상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권입니다. 토지 면적 95.41평, 건물 면적 173.71평, 최초 감정가 13억 7,677만 7천원이고요. 현재 반가까지 떨어진 최저가 6억 7,462만 1,000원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2018년식이지만 건물 외부보다 내부 컨디션이 훨씬 좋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럼 임차인 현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2018년 6월 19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고요. 근저당권보다 앞선 세입자 없으므로 대항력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 건물 등기부 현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등기부 현황입니다. 2018년 6월 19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겠고요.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토지 등기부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가 2017년 12월 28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고요. 근저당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건축물 현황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축물 현황입니다. 대지면적, 연면적 확인하셨고 주용도 단독주택입니다. 사용 승인일자 2018년 6월 14일이고요. 총 4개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1층 계단실, 2층 3가구, 3층 3가구, 4층 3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전부 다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그럼 지도 보면서 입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가 태평동 339-27번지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대전역과 아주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대전 1호선이죠. 오룡역과도 인접하게 위치해 있고요. 일단 생활권 좋은 동네라고 보시면 되고, 인근에 을지대학교 대전 캠퍼스가 있고 바로 아래 충남대학교 캠퍼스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인근에 전부 다 아파트 단지라서 충분히 대학교 직접 수요권에 있는 거리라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지금 대전에는 현재 재개발 재건축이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지역이 재개발 재건축 사업 시행 인가 확정까지 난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안내해드리는 태평동 매물 역시 사업 시행구역으로 확정이 된 그런 곳입니다. 나중에 재개발 재건축이 진행될 예정이라는 곳이고요. 그리고 이 다리 건너서 이 아래쪽도 전부 다 재개발 재건축으로 사업 시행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로 인근에 여기도 지금 정비 예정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도 지금 옛날 아파트 같은 경우에 재건축 심의 진행 중인 곳들도 몇 군데가 있고요. 지금 태평동 이 인근에 보시면 신축 건물들이 많이 없습니다. 노후화돼서 지금 이렇게 재개발, 재건축이 진행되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 보시는 매물 18년식 매물입니다. 그래서 올라와 있는 매물들을 확인해 봤는데 18년식 매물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멀리 보고 투자하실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면 보면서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차는 총 9대가 가능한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도로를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 6m 도로 접하고 있고, 조금만 내려가시면 4차선 왕복도로도 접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출입구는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고요. 2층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입니다. 한 층에 세 가구씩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투룸 한 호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 한 호실, 이렇게 한 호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총 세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2층, 3층, 4층 똑같은 구조거든요. 그럼 3층 도면 보면서 제가 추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3층입니다. 2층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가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한 가구, 이렇게 한 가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투룸이 작은 투룸이 아니고 거실이 있는 그런 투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도 이렇게 거실과 같이 쓰는 용도로 준비가 되어 있고 방이 하나, 두 개 이렇게 따로 화장실 한 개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하지만 반대편 구조 같은 경우에는 거실이 굉장히 넓게 쓸 수가 있어요. 투룸, 거실, 그리고 방이 하나, 둘, 그리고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식탁을 따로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방이 하나만 더 있으면 주인 세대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4층 도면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층입니다. 2층, 3층, 4층 다 똑같은 구조이기 때문에 투룸이 하나, 두 개, 이렇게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지금 제일 작은 투룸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식탁 놓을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 투룸도 방 하나, 방 두 개, 거실이 또 이만큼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소파를 놓을 수 있는 그런 투룸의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투룸만 있는 것보다 원룸 밑 투룸이 적절하게 섞여 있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 지금 원룸이 많은 것보다 투룸이 많은 게 좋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투룸이 총 9가구가 되는 그런 매물입니다. 제가 요 내용대로 예상 임대 수익 한번 뽑아봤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상 임대 내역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심플하죠. 투룸이 9개 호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증금 1000에 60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보증금 9천만 원 회수가 되고요. 월세 540만원 발생을 하는데 그럼 총 보증금 9천만 원 회수가 되고 월세 540만 원이 매달 나옵니다. 현재 최저가 7억 원 기준으로 신탁대출 80% 이용하시면 총 5억 2천만 원의 대출을 일으킬 수 있는데 5.2% 금리 적용했을 때 매달 이자가 225만 원이 나오고요. 540만 원에서 매달 이자 225만 원 빼고 나면 한 달 총수익이 315만 원이 발생을 합니다. 투자금이 약 9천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 보증금이 회수가 되면 9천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소액으로 충분히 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매물이고요. 건물 연식이 일단 2018년식입니다. 준신축에 해당하는 매물인데 건물 컨디션이 내부가 너무 괜찮았어요. 타일 깨진 것도 거의 없고 누수흔적도 거의 없었고, 그리고 지금 오늘 보시는 매물 위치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업시행 구역으로 확정이 된 곳이기 때문에 지금보다 멀리 봤을 때도 굉장히 좋은 투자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 대전역, 서대전역 가까이 있는데 반값까지 내려온 매물이라면 충분히 입찰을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태평동 매물 역시 저 인생복덕방에 대리입찰 맡겨주신다면 대리입찰부터 명도까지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